오늘 우리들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 봉독합니다. 창세기 3장 1절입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아멘. 예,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지고 하나님이 참으로 말씀하시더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느 믿음이 아주 좋은 여자 권사님이 애완동물 가게를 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앵무새를 하나 보았는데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앵무새를 사려고 했는데 주인이 거절을 했습니다. 주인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부인, 저는 이 앵무새를 팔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앵무새의 전 주인이 선원이었는데 하여간 선원이라서 그런지 이 새가 쉴 새 없이 욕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고쳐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안 돼서 팔 수가 없습니다. 근데 권사님은 고집을 부려서 그 앵무새를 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과 엄격한 훈육으로 이 새도 얼마든지 거듭날 수 있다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앵무새를 집으로 데리고 왔는데 이 앵무새가 집에 들어오자마자 저주와 욕설을 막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이 권사님이 너 자꾸 그렇게 하면 10분 동안 냉장고에 내가 집어넣을 거야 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저주와 욕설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앵무새를 진짜 냉장고에 집어넣었습니다. 그리고 10분이 지나서 꺼냈습니다. 그런데 그 뒤로 이 앵무새는 한 번도 욕설과 저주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뭐냐? 이 앵무새가 냉장고에 들어갔는데 털이 다 뽑혀 누워있는 그 닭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앵무새가 밖에 나오더니 도대체 저 닭은 무슨 죄를 지었길래 저렇게 됐느냐고 그 권사님에게 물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선택을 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방향이 달라지고요, 결과가 달라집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의 최고의 아름다움과 완벽함으로 세상을 만드셨고, 그리고 인간을 만드셔서 에덴 동산에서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필요한 모든 것 하나도 빠짐없이 다 챙겨주셨습니다. 다만 그 에덴 동산에는 선악과라고 하는 그 나무를 하나 세우시고 그 나무의 선악과 열매만은 절대로 먹지 말라고 엄명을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선악과 열매를 먹으면 죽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인간의 욕심이라는 게 그래요. 아담과 하와는 사는데 부족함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완벽했습니다. 그런데 완벽했음에도 불구하고 만족하지 못합니다. 필요도 없는, 쓸데도 없는, 하지 않아도 되는 그 선악과의 욕심을 부립니다. 그래서 결국 마귀의 올무에 걸려서 타락을 하고 맙니다. 그러면 왜 이 아담과 하와가 모든 것이 만족함에도 불구하고 왜 선악과를 먹고 죄를 짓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마귀가 던진 말 한마디 때문입니다. 마귀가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이 참으로 말씀하시더냐, 이 한마디였어요. 하나님이 정말 말씀하시더냐. 우리 인간들이요, 참 어리석은 게 뭐냐 하면 바로 이겁니다. 정말 하나님이 그랬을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신데, 하나님은 우리들을 잘 되게 하시는 분이신데 정말 하나님이 그러셨을까? 그럴 리가 없지. 내가 잘못 들은 거야. 아니면 잘못 내가 이해를 한 거야. 하나님은 그러실 리가 없어. 이 마음이 죄로 우리들을 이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인간들은 항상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셨을 거야 라는 것을 선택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스스로 해석을 하고 선택을 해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야 라고 믿고 선택하고 죄를 짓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 결과로 여자는 해산의 고통을 맛보게 되었고 남자에게 복종하게 되었으며, 그리고 남자는 평생 동안 수고해야 먹고 살 수 있는 그러한 벌을 받게 됩니다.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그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두지 않으셨다면 우리 인간은 죄를 짓지도 않았을 것이고, 죄를 짓지 않았으면 영원히 죽지도 않게 되었을 것이고 영생을 얻게 될 것이고 지옥에 가지 않았을 텐데, 하나님께서 해필이면 그 선악과 하나, 그거를 거기다 두셔가지고 인간이 결국 타락하게 되었으니까 결국 죄에 대한 책임은 하나님에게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 선악과를 거기다 두면 아담과 하와가 그것을 따먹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모르셨을까요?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그것을 선택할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악과를 두셨습니다. 왜냐? 하나님은 우리가 로봇처럼 무조건적으로 생각 없이 충성하고 헌신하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선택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악과를 그 에덴 동산에서 두심으로써 선택적 섬김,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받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 인간들은 이 선택에서 실패를 했고 그래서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죄를 짓는 것은 결국 내가 죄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은 틈만 나면 상황을 탓합니다. 그런 상황만 아니었다면 내가 죄를 짓지 않았을 거야. 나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어. 인간이니까, 나는 유한하니까 어쩔 수 없이 넘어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인간은 스스로 그렇게 선택함으로써 죄를 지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잘못된 선택을 하면 그냥 세상의 삶으로 끝납니다. 그런데 영원까지 이어지는 선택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죄입니다. 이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죽음으로 이 세상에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제일 큰 불행이 뭐냐 하면 죄를 지어도 죄인 줄 모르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짓고 사는데요, 거의 대부분은 자기의 죄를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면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더 나으냐? 아닙니다. 교회를 다니면서 설교를 듣고 성경을 읽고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자기가 정말 죽을 죄인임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리처드 범브란트 목사님이 쓰신 승리하는 신앙이라고 하는 그 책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두 여인이 있었는데요. 한 여인은 날마다 자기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생각을 늘 슬퍼했어요. 그런데 한 여인은 내가 죄를 짓기는 했지만 그렇게 죽을 만큼 지옥 갈 만큼 그렇게 내가 큰 죄는 지은 적은 없어 라고 생각하는 여인이에요.
어느 날 성부가 이 두 여인에게 숙제를 줍니다. 자기가 큰 죄인이라고 슬퍼하는 여인에게는 자기가 가져올 수 있는 가장 큰 돌을 가지고 오라고 그렇게 지시를 했고, 그 다음에 자기는 그렇게 큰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여인에게는 길에서 자잘한 돌을 최대한 많이 주워오라고 그렇게 시켰습니다. 그래서 두 여인이 그 말대로 잘해서 돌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 교부가 하는 얘기가 큰 돌을 가져온 여인에게, 두 여인에게 다시 그 돌을 원래 가지고 온 자리에다 갖다 두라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자 돌 하나를 가져온 여인은 쉽게 그 자리에 갖다 놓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여인은 워낙 많은 돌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그 돌이 원래 어디에 있었는지를 전혀 알지 못해서 결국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교부는 그 여인을 책망을 합니다. 네가 많은 죄를 짓고도 그 죄를 지은 것을 깨닫지 못하니 회개를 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이 큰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가 죄인임을 알기 때문에 회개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죄인의 대명사인 창녀들, 그리고 세리들, 그리고 스스로 죄인이라고 느끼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자기의 죄를 고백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들이 의인이라고 착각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그들의 죄를 지적하니까 그 죄를 깨닫고 회개하기는커녕 예수님을 제거하고 말았습니다. 창세기 3장 1절에 뱀이 하나님이 참으로 말씀하시더냐? 라고 묻습니다. 이 질문에 하와가 무너졌듯이 사람들이 이 비슷한 논리에 자꾸 현혹되고 무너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희석시키고 그리고 그 의심을 가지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그래, 그건 그런 거지 라고 하면서 내 생각, 내 판단, 내 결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치를 합니다. 마귀의 논리는 매우 합리적으로 보이고 논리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넘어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것이 정말 악하다라고 우리가 느끼면 죄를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 굉장히 합리적으로 보이고 맞는 것처럼 보이니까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 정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라고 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실제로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을 거야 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선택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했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들도 하나님 믿었습니다. 신앙생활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결론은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판단하는 것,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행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때로 성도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열심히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하고 기다려야지 맞습니다. 근데 우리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면 그래, 내가 생각하는 게 맞을 거야, 하나님께서 아마 이런 것을 원하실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결론을 내립니다. 그래서 대답의 형태, 대답의 시기, 대답의 그 방법에 대해서는 내가 처음부터 만들어 놓은 그 틀에 집어넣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기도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미 내가 결론을 내리고 하나님께서 동의해 주기를, 하나님께서 내가 생각한 것을 복주시고 형통하게 해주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라고 그렇게 기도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기도하는 듯 하지만 죄의 길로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결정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에 성경에 우리가 선택하는 모든 것들의 기준이 하나하나 기록되어 있다면 얼마나 쉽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그렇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과 기도하고 교제를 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결정을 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 우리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복 주기를 원하시고 생명을 주기를 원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이 세상을 사는 동안 끊임없이 선택을 해야 됩니다. 아주 중요한 선택들, 예를 들면 직업이라든가 배우자라든가 아니면 어떤 사람을 사귀어야 될 것인가, 어떤 교회를 다녀야 될 것인가, 이것을 선택합니다. 이거 말고도 우리가 이른 아침에 눈을 뜨면서부터 잠들 때까지 사실은 정말 화날 정도로 많은 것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선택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교회를 다니는 거, 이거 아닙니다. 우리가 착각하는 게 뭐냐 하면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 끝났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선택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사실 이런 질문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생각하겠지만 의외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믿는 것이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이것이 문제입니다. 즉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고 예수님을 믿는 거냐? 아닙니다. 내가 주여 주여 한다고 예수님 믿는 거냐? 아닙니다. 교회에서 헌신과 봉사의 생활한다고 내가 예수님 믿는 거냐? 아닙니다. 정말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쫓겨난 후에 인간들이 계속해서 죄를 선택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셔도 듣질 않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도저히 이제는 안 되니까 마지막 방법을 선택하셨는데 그 방법이 우리의 죄값을 먼저 치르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달려 죽게 하시고 모든 피와 땀을 쏟게 하셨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피의 복음이라고 표현합니다. 피의 복음, 바로 우리를 살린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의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죄값을 지불하셨다라는 것을 믿으면, 받아들이면 우리들의 구원을 허락하시겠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그러한 복음이 우리들에게 주어졌는데 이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왜 우리가 신앙생활해도 감격이 없느냐 하면 이거 잊어버려서. 이 피의 복음을 우리가 매일매일 되새긴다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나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셨다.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저주를 받으셨다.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고 생각하면 우리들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믿는 듯 하지만 믿지 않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도 무덤덤하게 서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우리들에게 당신은 구원받으셨습니까? 라고 묻으면 이거는 자신 있게 대답합니다. 저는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면 당신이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 많은 성도들이 이렇게 답을 합니다. 저는 교회 출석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성경도 읽습니다. 세례도 받았고 예배도 꼬박꼬박 드립니다. 저는 열심히 봉사도 하고 올바르게 살려고 노력합니다.
근데 이 변명을요, 가만히 보면 바리새인의 기도하고 똑같습니다. 바리새인 뭐라 기도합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아멘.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라면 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의 이 기도가 문제가 뭡니까? 그것은 구원의 근거를 행위에 둔다고 하는 것입니다. 즉 그들은 그 행위를 그 구원의 근거로 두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행위라는 게요, 한결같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는 예수님을 위해서라고 하면 내 목숨 뭐가 아깝겠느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하고 무엇이든지 포기하라고 하면 아끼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다 보면 우리들의 생각과 마음과 행동이 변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께서 예를 들면 아브라함처럼 이삭을 바치라고 하면 꼭 그러셔야 되겠습니까? 꼭 그 방법밖에 없습니까? 다른 것도 얼마든지 있지 않습니까? 라고 그렇게 얘기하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더냐? 진짜 그러셨냐? 아닐 거야. 우리 사랑의 하나님이 그럴 리가 있나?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파괴하실 리도 없고 내 인생을 흔들 리도 없고 하나님이 잘 되게 하시기를 원하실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지 라고 그렇게 선택을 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1장 29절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무엇을 한다 할지라도 그 행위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신실한 신앙생활을 해도요, 아무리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도 그것 가지고 구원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육체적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생의 가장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 선택은 영원히 죽느냐 영원히 사느냐 하는 그러한 선택입니다. 즉 우리가 죄된 삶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진짜로 영접하느냐 영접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선택하신 민족이었고 그들도 이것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선민으로서 아주 자긍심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역사를 보면 정말 고난의 역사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나라를 잃고 바빌론에 끌려가서 70년 동안 포로 생활했지요. 그보다 더 비참한 게 뭐냐 하면 완전히 그 민족이 아주 산산조각 나가지고 세계 곳곳에 흩어져서 얼마나 서름받고 살았는지 모릅니다. 그 역사를 보면은요, 유럽에 정착한 그 유대인들이 뭘 열심히 해가지고 뭘 이렇게 얻잖아요. 그 얻으면 바로 뺏어가요. 힘이 없으니까, 나라가 없으니까 얼마나 서름당했는지 모릅니다. 게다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히틀러에게 600만 명이 학살됩니다. 여러분, 그 600만 명이라고 하는 시체를 한번 쌓아놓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끔찍합니까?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되었습니까? 바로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들을 늘 도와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우리 중에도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 분이 있고 예수님이 우리 밖에 계신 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우리 안으로 꼭 모셔드려야 돼요. 이것을 선택해야 돼요. 이것보다 더 급하고 중요한 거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 금방 지나갑니다. 우리 자녀들 그렇게 어린애들이 벌써 다 커가지고 애들 낳고 잘 살고 있죠. 이제 우리는 갈 일만 남았습니다. 근데 마지막 갈 때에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돈도 아니고 건강도 아니고 부귀도 아니고 권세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이 하나가 우리를 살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선택하는 사람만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그리고 영원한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항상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여러분 안에, 여러분 삶의 중심에 꼭 모시는 것을 선택하시고 그렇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